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내가 매일 주를 찬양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 높이리라. 내가 매일 주를 찬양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 높이리. 주의 크신 일들을 선포하며 기쁨으로 주를 찬양하리라. 선포하리 찬양하리 기쁨으로 주 찬양. 내가 매일 주를 찬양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 높이리라. 내가 매일 주를 찬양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 높이리. 주의 크신 일들을 선포하며 기쁨으로 주를 찬양하리라. 선포하리 찬양하리 기쁨으로 주 찬양. 주의 크신 일들을 선포하며 기쁨으로 주를 찬양하리라. 선포하리 찬양하리 기쁨으로 주 찬양. 예수님, 예수님, 날 만드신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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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구원하신 예수님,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예수님, 예수님, 날 만드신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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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구원하신 예수님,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영원히 찬양해. 영원히 찬양해.
유치부 친구들, 여기 씨앗이 있는데 씨앗은 어떤 밭에 떨어져야 잘 자랄 수 있을까요? 맞아요. 좋은 밭에 떨어져야 돼요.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밭에 떨어진 씨앗 이야기를 해주셨대요. 우리도 들으러 가볼까요?
예수님의 사랑둥이 나는 예수님의 기쁨둥이.
씨를 뿌리는 사람이 씨를 뿌리는데 어떤 씨앗은 길가에 떨어져서 새가 날아와 먹어버렸고 어떤 씨앗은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져 싹이 나왔지만 햇볕에 타서 말라버렸고 어떤 씨앗은 가시밭에 떨어져서 가시가 자라나 씨앗이 열매를 맺지 못했고 어떤 씨앗은 좋은 땅에 떨어져서 무럭무럭 자라 결실을 맺어 30배, 60배, 100배가 되었단다.
예수님, 그게 무슨 말인지 설명해 주세요.
씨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란다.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었을 때 사탄이 와서 뿌려진 말씀을 빼앗아가는 것이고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는 기쁘게 들음으로 말씀을 받지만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어려운 일이 일어날 때 곧 넘어져 버리는 사람을 말하는 것이고 가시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세상의 걱정, 근심거리들과 돈의 유혹에 욕심이 들어와서 말씀을 막아 열매 맺지 못하게 하는 것이야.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하는 것이지. 친구들, 좋은 밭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잘 지키려고 노력하는 사람의 마음을 말하는 거예요. 좋은 마음밭을 가진 사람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예배 시간에 바르게 앉아 말씀에 귀 기울여요. 또 들은 말씀을 잊지 않고 집에서, 유치원에서, 어린이집에서 그 말씀을 지켜요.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런 사람의 마음에 심긴 말씀은 쑥쑥 자라나서 열매 맺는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예쁨 유치부 친구들의 마음밭이 모두 좋은 밭이길 소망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대로 살고자 애쓰고 노력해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열매들을 주렁주렁 맺는 예쁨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귀히 여기는 우리 친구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예쁨 유치부 친구들의 마음밭이 좋은 밭이 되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자라 귀한 열매 가득 맺어 우리 하나님 기쁘시게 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퀴즈입니다. 말씀의 씨앗은 어떤 땅에서 잘 자랄까요? 정답을 적고 사진을 찍어 전도사님이나 선생님께 보내주세요.